아, 안녕하세요. 케이입니다. 아, 오랜만에 이미르를 다시 접속을 했는데, 아, 그때 내가 뭐에 홀려가지고 장비를 홀라당 다 벗겨먹고 희귀템 하나 남아있네. 근데 요새 또 이미르 이번에 시즌이 또 끝났더라고요. 시즌이 또 끝나면서 이번에 신서버도 나온 것도 봤고 그래가지고 다시 일단 접속은 다시 해봤는데, 제가 키우던 케이사단 캐릭 영웅 변신의 영웅 탈 것 공중 탈 것까지 뽑아져 있는, 그래도 나름 열심히 키웠던 캐릭이었는데 지금은 되게 굉장히 투력이 높아져 계시겠죠? 사람들이. 그래도 사만 투력 나오네. 이 정도 투력이 나오는데 지금 이 캐릭을 다시 장비를 맞춰서 이 안드바리 서버에서 키우는 게 나을지, 아니면 신서버에 또 신서버가 나온 것 같더라고요. 신서버로 다시 가는 게 맞을지 음, 좀 고민이 되네. 음, 그래도 하던 서버에서 하는 게 날라나? 음, 새로운 시즌을 또 맞이해가지고 그냥 하던 서버에서 할까? 하시던 분들은 다 하고 계신가? 어, 여수형님 아직도 하고 오십일 레벨이네. 와, 오십이. 유준이 다 라인 길드를 가셨구나. 원래 앵그리 길드였지. 오십이 레벨, 오십일 레벨. 와, 팔만, 십삼만 오천, 십이만 이천. 건드리지 마. 길드 탈퇴하셨네? 실버레인 팔천. 음...
음... 내가 있던 길드는 어떻게 됐지? 볼까? 인챈트. 그때 길마 자리를 드리고 왔는데, 아, 영민이 형이 하고 계시는구나. 음. 일 일 이상 미접시 경고 없이 탈 때 기술 지원 기부드공 자동. 음. 오케이. 일단 이거는 다음 녹화에서 고민을 해봐서 안드바리 서버에서 계속 이미르를 한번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볼지, 아니면 신서버에서 제가 다시 한번 시작을 할지 고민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하고 다시 방송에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가 바뀌었는지도 궁금하네. 뭐가 많이 생겼다. 성장의 시즌. 다음 녹화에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